3.3 헬스클럽 서울 본원에서 총괄수석으로 일하고 있는 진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회원 여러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3주 정도 됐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유지하시는 분들도 여기 계실 거고요. 오늘 제가 하는 강의는 지금 하고 계시는 빼독이 단순히 나를 건강하게 해주는 어떤 보조제 영양제 이 정도 선에서 멈출 것인가, 아니면 뭔가 내 인생을 바꿀, 나에게 추가 소득을 만들어줄 그런 아이템으로 볼 것인가, 이런 관점의 차이를 좀 공유해 보려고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아이템 TR90예요. 제가 제 소개부터 드리고 하나씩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제가 작년부터 바디 프로필을 찍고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사진은 작년 10월 말에 찍은 저의 첫 바디 프로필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올해 8월에 거의 한 10개월 만에 2차를 찍은 거죠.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가 더 근육의 결도 선명해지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훨씬 건강해졌거든요. 이렇게 계속해서 리즈를 갱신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빼독이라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진만 보시면 와, 저 사람은 원래 운동도 많이 하고 뭔가 건강했을 거야 라는 추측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의 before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도 이런 before 사진이 있습니다. 사실 더 심한 것도 있는데 충격받으실까 봐 요 정도 선에서 준비했어요. 왼쪽은 제가 살이 쪄서 아토피가 생기면서 살이 찌게 된 건데 아토피가 없어지고 살은 쪄 있는 상태예요. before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조금 빠진, 저기서 조금 빠진. 그래서 항상 저는 20대 내내 30 초중반까지 통통하거나 뚱뚱하거나 였던 것 같아요. 잠시 잠깐 몇 달 정도 마른 적도 있는데 그럴 때는 아예 굶고 먹고 싶은 거는 씹어서 뱉어서 토하고 손가락 넣어서 토하기도 하고 운동을 빡세게 해보기도 하고 카복시라고 하는 시술도 받아보고 이런 여러 가지 체중 조절을 통해서 잠시 잠깐 날씬했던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인생 <laughs> 지금 38살인데 거의 반 이상을 뚱뚱하게 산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전신에 아토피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배꼽에서 시작한 아토피가 전신으로 퍼지면서 뭔가 피부가 약한 저의 약점이었던 것 같아요. 곰팡이균도 겨드랑이에 생기고 건선도 생기고 습진도 생기고 땀띠도 생기고 피부질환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몸이었어요, 제가. 지금은 이제 우리 회원님들도 배우셔서 아시겠지만 피부는 장이 주관하고 폐가 주관하는데 저는 장이 나쁠 수밖에 없는 식생활에 엄청 중독된 사람이었어요. 밀가루 음식 너무 좋아하고요. 고기 완전 좋아하고 그것도 직화구이, 숯불구이 이런 거 되게 좋아했고요. 그리고 단순당, 초코파이, OS, ABC 초콜릿 이런 단순당 되게 좋아했고요. 아무튼 장을 나쁘게 할 수 있는 음식들은 전부 저의 최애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토피를 10년 정도 앓았습니다. 고등학교부터 20 후반까지. 그리고 빼독을 처음 소개받았을 때 믿지 못했어요. 빼독을 한다고 아토피가 좋아지면 세상에 아토피를 앓는 사람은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처음엔 불신이 들었고, 하지만 해보자고 끊임없이 저의 후원자분께서 설득을 해주신 끝에 6개월 정도 빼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토피가 좋아졌어요. 아토피가 좋아지니까 삶의 질이 엄청 높아지더라고요. 모기 물리면 우리 간지러워서 꽤 많이 긁잖아요. 모기 물린 거에 1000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 심하신 분들은 살을 파서 피가 나와야 안 간지럽거든요. 그 정도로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질환이에요. 그게 좋아지다 보니까 안 간지러운 것만으로도 삶이 너무너무 살고 싶어졌어요. 약간 대인기피 올 만큼이에요. 교복을 입었을 때는 여름인데도 스타킹을 신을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빼독에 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도 대체의학을 공부하면서 또 컨설턴트로, 지금은 수석 컨설턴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회원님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요즘의 트렌드에 대해서 조금 공감해 볼게요. 이렇게 마른 몸, 한때는 되게 부러워하고 저렇게 되고 싶은 선망의 대상이었어요. 물론 지금도 예뻐요. 서예지 씨 예쁘죠? 김민희 씨도 예쁘고요. 저도 저렇게 말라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단순하게 마른 몸보다 요즘에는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이 더 각광받고 있고 또 이렇게 건강이 자산이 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남자분들도요. 이렇게 호리호리한 몸 예쁠 수 있죠. 예쁠 수 있지만 같은 김우빈 씨인데 좀 더 멋지고 <laughs> 탄탄하고 건강한 몸. 이게 훨씬 더 각광받는 시대가 됐죠. 올해 2022년도의 전망을, 매년도의 전망을 살펴보는 책이 있죠. 트렌드 코리아라고 하는 책이. 그래서 올해의 트렌드 단어 중에 하나가 healthy pleasure 파이프라인이에요. 오늘 우리 회원님들과 공감해 볼 단어가 두 가지인데요. Healthy pleasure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healthy pleasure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건강을 의미하는 healthy와 즐거움을 뜻하는 pleasure와 이게 합성어로 만들어진 거래요. 그래서 이제는 빡세게 운동하고 식단을 아주 풀떼기만 먹고 <laughs> 이런 시대는 지났고요. 요즘의 MZ세대들은 그렇게 건강관리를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즐겁게 먹는 것도 먹고 운동도 내가 적절히 하면서 즐겁게 나의 일상을 SNS 상에 공유하고, 그래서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보면요. 식단 기록하는 인스타, 운동 기록하는 인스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healthy pleasure의 현 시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회원님들도 즐겁게 빼독하고 계시죠. 특히 이번 기수에 변경이 된 식단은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식단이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또 오전 내에 과일을 먹어서 즐거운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 고기 못 먹는 첫 15일이었는데 고기 먹게 하잖아요. 너무 행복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죠? 그리고 적절히, 적절히 운동하도록 적정량의 운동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운동을 싫어하시는 분들도요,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상쾌해지고 이렇게 좋아지다 보면, 아, 나도 좀 운동해볼까? 로 시작이 돼서 운동을 좀 하다 보면요, 아, 나도 바디 프로필 한번 도전해볼까? 여기까지도 계속 생각의 확장이 일어나거든요. 이게 healthy pleasure예요. 우리 빼독하는 회원님들은 지금 healthy pleasure의 대열에 합류하신 겁니다. 이게 올해 트렌드 단어이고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의 후기들을 제가 좀 모아봤어요. 이번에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남편과 같이 파워워킹을 하는데 부부간의 소통도 많아지고 애정도 상승하면서 매일 저녁 남편의 퇴근을 기다리게 됩니다. 이게 원래는 소통도 적었고요. 운동도 안 하던 분의 후기예요. 이게 healthy pleasure의 삶이죠. 이런 후기들을 볼 때 컨설턴트 분들은 정말 뿌듯하고요. 보람되거든요. 또 이분은요, TR90하고 3.3 헬시클럽을 만나서 아이들을 키우는 일상 속에서도 즐겁게 운동을 하고 건강관리를 하는 healthy pleasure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라는 후기를 남겨주셨고요. 이분은 헬시클럽과 함께 식단을 공유하고 운동도 공유하니까 저도 건강하고 즐거운 다이어트를 하고 있네요. 라고 올려주셨어요. 또 다른 두 분은요, 빼독을 시작하고 식단이 이렇게 쉬었던 적이 없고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지치지 않고 동기부여가 매일매일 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몸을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게 됐고요. 양치할 때, 물 뜰 때 등등 틈새 스쿼트를 하신대요.
이 운동을 안 하시던 분들이 이런 의욕이 생기는 거 되게 신기하고 굉장히 좋은 변화예요. 이게 빼독이 주는 삶을 바꾸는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습관이 빼독하고 나서 생겼고요. 다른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랑 차별성이 이런 부분인 것 같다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이게 헬시플레저의 삶이에요. 그래서 아, 나도 MZ세대구나 라고 나이 불문하고 MZ세대로 구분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즐겁게 다이어트를 빼독으로 하시다 보니까 2021년에 대한민국에서 1등 먹었습니다. 1등. 유로모니터라고 하는 이 소비자 조사 기관은요, 전 세계에서 그리고 각 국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시장 조사 기관이에요. 여기에서 대한민국 1등을 파마넥스가 먹었습니다. 기존에 다른 회사들을 1등을 하고 있던 회사들을 살펴보면요, 굉장히 많은 품목의 제품들을 다 합쳐서 이 총매출을 가지고 1등을 했거든요. 그런데 파마넥스는 지금 회원님들이 드시고 계시는 TR90하고 또 TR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TR고, 이 TR 제품으로 1등을 했거든요. 너무 신기한 건 한 번도 매체 광고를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2012년에 선판매가 되면서, 2013년에 선판매가 되면서 2014년부터 본판매가 이루어졌는데 현재까지 8년 정도 이루어진 거거든요. 8년 정도. 이거는 중앙일보에 보도가 된 내용이고요. 조선일보에도 보도가 되었고요. 한 번도 매체 광고를 하지 않는데 이러한 소식들은 늘 우리나라 3사 신문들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결과들이 일어났나 눈으로 보면, 눈바디들을 보면 이런 눈바디들을 만들어냈죠. 여기 저도 있죠. 다들 처음에는 바디 프로필까지 생각을 안 했다가 건강해지니까 운동도 좀 해보니까 아, 나도 좀 해볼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바디 프로필들을 남기게 된 사진이거든요. 우리나라는 특히 내장 지방이 많죠. 서구형 체형은 뭔가 전체적으로 특히 중부지방의 둥둥한 이런 항아리형 몸매라면 우리나라는 배만 나오는 내장지방형 비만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배, 여기도 배, 여기도 배, 여기도 배 다 내장지방형 비만이죠. 빼독은 TR90 제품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맞춰져 있어요. 미국은 미국 사람들한테 맞춰져 있고 그래서 들어가져 있는 주요 성분이 다르거든요. 우리나라는 애플페논이라고 해서 풋사과 추출물이 주요 성분이고 내장지방, 이 복부지방에 특히나 효과가 좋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배의 효과가 탁월하고 월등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혹시 챌린지를 좀 이어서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너무 좋은 게요. 점프 스타트, 이 내장 지방을 박살내는 점프 스타트를 30포를 더 줍니다. 두 박스를 더 주고요. 돈으로 치면 회원 가격으로 30만 원이 넘는 혜택인 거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또 챌린지를 들어갑니다. 전 주기적으로 들어가요. 주기적으로 몸매 관리를 이제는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아토피를 없애고 삶의 질을 높이는 빼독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주기적으로 몸매 관리를 하는 빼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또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건데 8월에 찍은 것보다 더 멋져질 거예요. 그렇게 계속 계속 저의 삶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TR90를 구매하셨나 보면요, 챌린지 기록만. 여기 일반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죠. 정기 구매로 할인받고 구매하신 일반 구매자분들도 계시고 1, 4, 7, 10월에 시행되는 챌린지로 합류하신 분들도 계세요. 이 챌린지 기록만 보면은 2017년까지 5만 명의 사람들이 참가하셨다고 하거든요. 근데 18, 19, 20, 21 불과 4년 만에 13만 5천 명이 되었대요. 4년 만에 2배가 넘는 분들이 참여하신 거죠. 일반 구매는 뺀 카운트예요. 숫자가 나오니까 머리가 아픈 분들도 계시죠. 제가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2021년까지 챌린지로 TR90 빼독을 하신 분들이 13만 5천 명인데 159만 원이에요. 159만 원. 여기에 뭐 메타나 본포뮬러나 유스스펜이나 또 갈바닉이나 전보젤이나 이런 추가 구매는 뺀 금액인 거죠. 13만 5천 명 곱하기 159만 원을 했더니 약 2,150억 원의 매출이 일어난 거예요. 8년 동안. 그리고 총 커미션, 이 총 매출의 35%까지 누군가는 커미션을 받아가는데 그 35%가 얼마 정도냐 봤더니 752억 원인 거죠. 누군가는 750억 원을 벌어갔다는 소리예요. 이것도 8년 동안 벌어간 돈이니까 8년으로 나누면 1년에 94억은 누군가 돈을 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왜 내가 되면 안 되는 거냐는 거죠. 제 이야기는. 그냥 단순하게 빼독만 하시는 게 아니라 나도 저 94억을 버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트렌드 단어는 파이프라인입니다. 파이프라인 하면 약간 어설프게 얕게 알고 계신 분들은 월급 외에 돈이 되는 여러 루트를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저 뉴스 문구를 한번 보실래요? 월급 외에 소득이 많아서 건강보험료를 더 내는 직장, 부자 직장인이 4만 명 정도가 된대요.
이제 MZ세대들의 트렌드는 어떻냐면 20대들은 특히 그래요. 직장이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모두가 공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또 주식, 비트코인, 또 다른 온라인 마켓이라든지 이런 또 다른 소득 구조들을 둘, 세 개씩은 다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게 요즘의 트렌드고 추세고 앞으로 먹고 살 수 있는 내가 불편해지지 않을 미래 대안이거든요. 근데 파이프라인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직장생활, 비근로소득과 근로소득의 차이인데요. 물동이를 들고 내가 사용할 물을 퍼다 나르는 행동은 근로소득이에요. 내가 물동이를 들고 퍼다 나르지 않으면 내가 먹을 물, 씻을 물, 사용할 물이 없는 거고요. 내가 지금 당장은 물이 나오지 않지만 파이프라인을 하나씩 지하에다가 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일정 기간이 지났는데 수도꼭지만 틀었더니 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가 물을 뜨러 가지 않아도. 이런 게 파이프라인입니다. 비근로소득인 거죠. 우리가 주변에 비근로소득을 버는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 비근로소득의 종류는 알고 있어요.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 월세를 받는다. 노래를 쓰거나 책을 쓰면 비근로소득을 받는다. 그리고 주식 배당금이라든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등등등의 비근로소득들을 벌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래서 현재 근로소득을 버는 분들이 대다수일 건데 근로소득을 벌지 마라 그게 나쁘다가 아니라 언젠가는 어떤 상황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공감해보고 싶은 거죠. 코로나 때 정말 많이 부상한 직업들이 있어요. 직장이 아니라 직업이요. 직장은 언제 내가 그만두게 될지 늘 불안한 요소예요. 그런데 직업이라는 건 내가 가진 거고요. 어쩌면 내가 평생 할 수도 있는 직업들을 만났다라고 하면 미래가 불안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코로나 때요. 직업들이 되게 각광받는 직업들이 있었지만 없어진 직업도 있어요. 불과 2, 3년 만에. 그리고요, 사스나 또 메르스나 태풍이나 어떤 자연 환경에 의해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생계가 흔들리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동이 소득이 아니라 파이프라인을 깔아서 내가 미래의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안정되게 소득이 일하지 않아도 비근로 소득이 나올 수 있는 루트를 만들면 어떨까? 그 아이템이 빼독이 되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TR90뿐만 아니라요. 뉴스킨의 모든 제품이 소비자에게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022년 소비자가 뽑은 참 좋은 브랜드 대상이거든요. 각 품목별로 쭉 이렇게 있어요. 여기 중에 38번에 직접 판매 부문에서 뉴스킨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광고를 하지 않고 써본 회원이 정보를 전달하고 그 회원이 또 써보고 정보를 전달하고 이런 방식이 직접 판매인데요. 네트워크 마케팅인데 이런 유통 방식을 취하고 있는 회사 중에 소비자가 재구매를 많이 하고 써본 그 아이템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모든 기업의 고민은 어떻게 충성 고객을 유치할 것인가인데 뉴스킨의 재구매율은 8, 90%예요. 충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바디바가 없으면 물로만 씻고요. 치약이 없으면 바디바로 양치하고요. 뭔가 다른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다른 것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뉴스킨만 고집하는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가 뉴스킨이에요. 이런 뉴스킨이고요. 또 디바이스 5종, 갈바닉 2개, 부스트 루미스파 에이질랑미까지 디바이스 5종이요. 5년 연속 전 세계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것 또한 유로모니터 선정이고요. 광고하지 않았죠. 매체 광고 없이 써본 회원들의 만족도, 써본 회원들의 입소문 이런 것들로 인해서 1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내가 이것들을 내 아이템으로 취해서 돈을 벌려고 비즈니스를 확장하려고 할 때 돈이 되는 아이템이다. 내가 전달했을 때 욕먹지 않을 아이템이다 라고 하는 정보까지 오늘 공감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면 뭔가 내가 빼독이나 뉴스킨의 디바이스나 뉴스킨의 아이템으로 돈을 벌어볼 수도 있겠네 라고 한다면 토요일 선릉에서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는 11시, 2시 103호 강의와 또 일요일에 이루어지는 플랜 V 세미나나 세종대학교에서 3,000명이 모이는 대규모의 큰 규모를 볼 수 있는 1회차 세미나 이런 곳에 가셔서 어떤 사람들이 모이나 사람들의 표정도 보고 그리고 그 규모도 한번 보시고 뉴스킨의 객관적인 어떤 회사, 제품, 보상을 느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오늘 11시, 2시 강의를 듣는 빼독 회원님과 만나러 이따가 선릉에 가거든요. 매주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정보의 바운더리를 넓혀보세요. 갖고 있는 정보 안에선 내가 할 수 있다를 평가하기에는 너무 좁아요. 이걸 자꾸 넓혀보세요. 많이 정보의 양을 넓혀서 여기에 나라는 사람을 대입해서 아, 뭐부터 해보지?
내가 자신은 없지만 배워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한번 배워나 볼까? 까지 생각의 확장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해요. 어떤 사람이냐로 결정을 먼저 해버리면 무엇을 하느냐가 폭이 좁거든요. 예를 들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돈을 많이 벌 거고 지금의 삶과는 다른 삶을 살고 싶어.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어. 라고 생각의 확장이 일어나면요. 그 생각을 이루기 위한 행동들로 변모하게 돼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돈을 많이 벌고 싶었던 사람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뉴스킨 비즈니스를 만났을 때, 갈바닉이라는 아이템을 만났을 때 이거다. 이거밖에 없다. 이건 내가 꿈꾸는 삶을 이뤄줄 수 있어. 라고 확신을 가졌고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면서 지금까지 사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삶을 바꾸는 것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성공의 길을 걷고 있는 선배 사업자로서 많은 회원님들이 이 빼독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마무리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